슉슉슉 슉슉슉. 안녕 친구들, NORA LAND의 로라예요. 오늘은 바로 요 상어 가족들 만들어 볼 거예요. 색도화지로 간단하게 만드니까요. 우리 친구들 같이 만들러 가볼까요? 어딨냐? 핑크색 내놓아라. 자, 준비물 소개해 볼게요. 가위 필요해요. 우리 친구들 가위질을 항상 조심해 주셔야 돼요. 풀, 크레파스, 사인펜 또는 유성 매직펜. 자, 색도화지가 필요한데요. 일반 색종이는 얇아서 이렇게 상어처럼 쓰지 않아요. 그래서 색도화지를 준비해 주는데요. 우리 상어 가족은 엄마는 분홍색, 아기 상어는 노란색, 아빠 상어는 파란색이에요. 우리 친구들 원하는 색깔로 우리 상어 친구 만들면 돼요. 그리고 이런 작은 밥그릇, 동그라미 그릴 수 있는 작은 밥그릇 하나, 그리고 더 큰 동그라미를 그릴 수 있는 접시 준비했어요. 우리 친구들은 꼭 이런 접시가 아니더라도 동그라미만 그릴 수 있으면 돼요. 준비물은 이렇게 필요하답니다. 지금 우리 상어 가족 아빠 상어가 없어요. 그래서 노라가 아빠 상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기 상어 만들 때는 노라는 이 작은 밥그릇 사용했어요. 좀 더 큰 동그라미 그릴 수 있게 이 접시로 만들어 볼게요. 자, 접시를 도화지 위에 엎은 다음에 연필로 이렇게 동그라미 그려줄게요. 가위로 잘라줍니다. 짜잔! 이렇게 동그라미 만들어졌어요. 자, 이거를 이제 반으로 접어줄 거예요. 자, 흰색 종이를 동그랗게 눈을 만들어줄 거예요. 우리 아빠 상어 눈을 동그랗게 흰색 잘라줍니다. 이 흰색 종이에 우리 상어 눈동자 그려줄 거예요. 파란색 동그라미 반 접은 거에다가 풀칠을 해서 붙여주세요. 꼬리 만들어 줄 거예요. 꼬리 모양으로 가위질을 해줍니다.
자, 이게 상어 꼬리예요. 이거를 풀을 쇽쇽 끝에만 풀칠을 한 다음에 뒤쪽에 살짝 붙여주세요. 짠! 이렇게 물고기 모양으로 만들어졌어요. 상어는 뾰족한 지느러미 있는데요. 이거를 만들어서 붙여줄게요. 자, 이런 모양으로 잘라준 다음에 또 풀칠을 쇽쇽 해서 위쪽에다가 붙여줍니다. 짠! 지느러미 생겼어요. 자, 여기에다가 하얀색 크레파스로 이렇게 색칠을 해줄 거예요. 이렇게 꼬리서부터 입을 그려줄 부분까지 해서 흰색으로 색칠해줍니다. 종이를 잘라서 붙여도 되는데 노란은 하얀색 크레파스로 색칠을 해줄게요. 이제 여기 상어 입을 이렇게 그려줍니다. 상어 콧구멍 찍어주고 아가미 그려주세요. 자, 여기에 이렇게 잘라준 다음에 여기 풀칠을 해서 여기다가 붙여주는 거예요. 짠! 아빠 상어 완성! 슉슉슉슉슉슉슉. 엄마 상어도 똑같은 방법으로 만드는데요. 아기 상어랑 아빠 상어랑 다르게 엄마 상어는 눈 위에 속눈썹 그려주고요. 빨간색 크레파스로 입술 부분을 이렇게 색칠해주면은 엄마 상어 완성! 오! 상어 가족이 나타났다! 쇽쇽쇽쇽쇽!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기 상어. 이렇게 흔들흔들 거리는 게 재밌죠? 친구들도 만들어서 갖고 놀아봐요. 자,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는 장난감을 가지고 찾아올게요. 안녕! 더워 더워. 다 됐나요? 이제 그만해도 되나?